초롱 누나 귀요미 해주세요.
저 읽을 줄 알았다.
<laughs>
<laughs> 하나, 둘, 셋, 넷.
1 더하기 1은?
이제 이거. <laughs>
1 더하기 1은 2죠.
1 더하기 1은 2지. 이건 불변의 진리야.
아, 언니 한번 해줘요.
그렇지.
1 더하기 1만 해줘요.
야, 폼 났다. 언니 폼 났다.
1 더하기
<laughs> 때린다, 이제 때린다 막.
해줘요, 언니. 아이고, 아이고, 다리야. 아이고.
이 아까 어?
아.
지금 다현이가 지금 보고 놀랄 수도 있어요. 하영이 맞아가지고.
해줘요, 언니.
<laughs> 영혼 없이 다리.
1 더하기 1은
이지. 뭐 하는 거예요? 일하니까?
우리 진짜 안 맞는다.
<laughs>
이 조합 근데 되게 신선하다.
그러니까, 그지? 어머.
이 조합 뭔가.
그러니까 안 맞아. <laughs> 안 맞아.
아니요, 맞아요.
또 그걸 또 진지하게 울고도.
<laughs>